삼 점대 초중반, 도예과 같은 경우 삼 점대 후반. 아무래도 마스크하고 야구공을 그리다 보면은 어필하기가 좀 쉽지 않은 소재다. 그림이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다 보니까 심심하지 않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티비 그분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단국대 죽전 캠퍼스 수시 합격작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계속 단국대 언제 하나요? 단국대 언제 하나요? 그거 계속 물어보셨었는데, 먼저 간단히 단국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형 일정을 한번 보면은 도예과, 디자인학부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도예과는 시월 이십팔일 오후에 이렇게 시험을 봅니다. 패션산업디자인과는 시월 이십팔일 그래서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그리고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전공해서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렇게 시험 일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입니다. 일 단계 이십 배수, 요거 중요하죠. 이십 배수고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 이십 퍼센트가 또 포함되고 있어요. 실기 팔십 퍼센트 단계 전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학생부 반영 교과 및 반영 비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사십, 영어 오십, 사회 십. 영어에 조금 더 가중치가 들어가 있고 사회 과목은 가중치가 조금 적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단계 단계 전형 커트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 선발에 삼백오십구 명 지원을 해서 이십이 점 사사 대 일, 이십사 점 육오 대 일, 이십삼 점 공칠 대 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학생부 평균 등급 이렇게 보시면 삼 점 칠사에서 삼 점 삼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 점대 초중반, 도예과 같은 경우 삼 점대 후반 요 정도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추가 합격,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전공 같은 경우에는 수시에서 예비 십사 번까지 빠지는 건 꽤 많이 빠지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같은 단계 전형으로 복수 지원을 하다 보니까 추가 합격 인원이 열네 명이나 나오는 그런 결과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실기고사 내용입니다. 어, 삼 절 다섯 시간 기초 디자인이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에서 요구되는 요소와 원리에 대한 수험생의 이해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문제 제시어에 살짝살짝씩 붙어요. 조형 언어가. 확산의 이미지를 표현하시오. 확산의 이미지를 통한 리듬감과 뭐 이런 것들을 연출하시오. 이런 제시어가 좀 붙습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게 주제부에서부터 이렇게 확산이 되고 집중이 되고 그런 키워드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적용되진 않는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조형 언어들이 제시어로 같이 붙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출제됐었던 주제고요. 기초디자인, 커뮤니케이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주사기와 주사위. 주사기 요번 시즌 너무 자주 보고 있어요. 네, 작년 수시부터 계속 오고 있네요. 네, 패션 산업 디자인, 야구공하고 마스크. 도예과, 도예과 같은 경우는 타이어와 얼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타이어 뭐 이 휠은 포함이 안 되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하고 얼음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요번 합격작들 또 어디서 왔냐? 네, 아트앤디자인. 여기 실기 연구에 들어가시면 합격생 인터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면은 원하시는 대학교 정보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모집 합격생 합격작 재현작입니다. 뭐 지난주에 이어서 또 주사기 보니까 뭐 지난주하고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를 가지고 공간의 어떤 파티션을 만들어 놨죠. 이렇게 공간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주사기가 치고 들어가면서 주사위가 부서지고 거기서 주사기의 이런 연출들. 아무래도 재현작이다 보니까 학원에서 그림을 그려서 표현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탄탄해 보입니다. 주사위를 가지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조금은 차별화, 재밌는 요소로 해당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어, 좌측 상단에서부터 우측 하단까지 쫙 치고 들어가는 이런 방식입니다. 거기에서 뭐 주사위 같은 경우는 약간 옵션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다음 그림 조금 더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과감하게 치고 들어오는 이런 view, 어, 상명대학교에서 봤었던 유형과 유사하게 형태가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주사위는 어떤가요? 네, 주사위는 굉장히 옵션으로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죠. 그렇지만 메인에서 표현과 연출, 액체가 감아 돌아가고 있는 이런 연출을 중심으로 그림을 만들고 있다. 네, 다음 그림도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그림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가 메인 포인트로 들어가고 있어요. 커다랗게 좌측 상단에서부터 중앙 쪽으로 하나의 프레임이 들어가고 그 밑에 받쳐지는 축, 상단 우측 상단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축, 어, 디귿자나 비읍자 형식으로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메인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여태까지 그림은 메인에서 형태들이 강하게 포커스를 딱 잡아주는 그런 주제 물체가 있었다면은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형태의 포커스보다는 연출 중심의 이미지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굉장히 선명하죠. 이렇게 해서 주제부가 만들어져 있고 메인의 레드가 여기에 있으니까 좌측 하단, 우측 상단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전체 조형 구조가 굉장히 탄탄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메인의 연출 중심으로 이렇게 혀-, 설정을 하고 있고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칼라의 대비나 그런 디자인적인 원리에 따른 그림으로서 그런 조형성으로 굉장히 우수하게 평가받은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앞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메인 형태의 정확한 설명과 거기에다 묘사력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합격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패션 산업 디자인이고요. 야구공하고 마스크였죠. 밝은 화이트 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탄탄한 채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스크하고 야구공을 그리다 보면은 형태의 정형성이나 형태의 구조적인 해석 능력 어필하기가 좀 쉽지 않은 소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체 야구공이 틀어지고 그 안에 내용물도 보이고 여기에서는 마스크를 여러 장 겹쳐놨는데 구멍도 뚫렸네요. 여기도 구멍이 뻥뻥 뚫리고 있네요. 그림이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다 보니까 심심하지 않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구공이 마스크를 썼어요. 틀어지거나 끊어지거나 형태 변형으로 그림에서 좀 더 다양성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좀 더 어려운 물체가 나올수록 그 어려운 물체는 정확하게 형태나 구조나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챙겨줘야 되고, 형태가 좀 쉽고 수월한 소재가 나올수록 많은 생각과 이야기를 담아줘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도예과죠. 그래서 타이어와 얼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얼음이 질감이 많이 강조되어 있다 보니까 얼음이 메인으로 들어가고 타이어가 움직이면서 얘를 빵빵 때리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얼음에서도 이런, 어, 묘사나 형태들, 그리고 또 뒤쪽에 형태가 이렇게 굴절돼서 투영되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고 있고, 특히 이 타이어의 tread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가 메인으로 들어갔죠. 타이어가 여기에서부터 쫙 skid mark를 쭉 만들면서 공간에서부터 치고 나오고 있고, 타이어가 굴러 나오면서 물이 튀기고 있고요. 거기에서 얼음이 이렇게 탕탕 튀기고 있네요. 여기 두 개 사이즈가 조금 애매하게 비슷한 거, 요게 조금 아쉽네요. 요 얼음이 약간은 조금 더 잘 보이게 안쪽으로 좀 들어오는 게 어땠을까. 어차피 얼음은 화이트 덩어리고 타이어는 블랙 덩어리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러고 나서 얘는 조금 더 작게. 그렇지만 메인에서 지금, 어, 타이어 tread 정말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있죠. 뭐 블랙 덩어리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거기에서 화이트에 대한 대비로 이렇게 얼음을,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드름, 이거 깨알 재미네요. <laughs> 네. 그래서 메인 물체 들어가고 좌측 우측 이렇게 근경과 약간 뒤로 빠지는 형태를 가지고 프레임 효과로 가운데 쪽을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그림의 공통점이다 라고 이렇게 본다면은 일단은 제시된 사물에 대한 정확한 표현 그리고 묘사 이런 것들이 가장 메인 포커스로 되고 있고, 패션 산업 디자인과처럼 소재가 조금 더 수월하게 나왔을 때 조금 더 스토리 중심으로 이렇게 그림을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대신에 물체가 조금 더 정형적인 형태나 구조를 가지고 있는 물체에서는 그 구조를 해석하는데 조금 더 많이 포커스를 잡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신이 여태까지 갈고 닦은 실기력 충분히 보여주시고 오셔서 꼭 합격하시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